지금 한창 여름 휴가철이잖아요. 물놀이도 많이 가시고 물놀이 할 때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바다든 계곡이든 물놀이 하실 때는 딱 두 가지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름바다 너무 좋죠. 저도 하루빨리 휴가 가고 싶은데요. 바다든 계곡이든 물놀이 하실 때는 딱 두 가지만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하나는 물놀이 시간. 직사광선이 내리쬐는 한 시에서 네 시 사이는 가급적 피해주세요. 단순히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타는 문제도 있지만 기온이 너무 더워서 물놀이를 하더라도 체온을 상승시켜 몸에 무리가 올 수도 있답니다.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. 한여름 높은 기온에 땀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물을 자주 마셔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혹시 수영이나 물놀이 할 때도 땀을 흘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? 무더운 날씨에 물에 있더라도 몸을 움직이며 활동을 한다면 몸의 수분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해요. 모처럼 휴가라 맹물보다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, 또 차가운 맥주도 많이 마실 텐데요. 커피나 맥주는 카페인과 알코올의 이뇨작용 때문에 오히려 수분을 배출시킬 수도 있어요. 물놀이 중간중간 혹은 땀을 많이 흘렸다면 꼭 물 또는 이온음료 한 컵씩을 드시는 걸 잊지 마세요.
자생한방병원.